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요즘 계속 조합을 바꿔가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파볼 웅골 조합입니다. 한동안 스팸 기도 조합만 쓰다가 오랜만에 파볼 웅골을 쓰니까 실수도 많았지만 재미있었습니다. 방어 수준이 좀 올라가서 이제 방어가 좀 되려나 싶었는데 트로피가 높지 않은 상태임에도 방어가 생각보다는 아쉽다는 느낌입니다. 풀방타, 슈퍼충전, 함정까지 다 완료한 상태가 되어야 그나마 방어운이 터지나 봅니다. 조합 구성은 화면과 같습니다. 요즘 통발을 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안전한 홀 제거를 위해 지원병력을 좀 바꿔봤습니다. 부거스 너프 이후 빠른 공중 트랩 체크를 위해 로켓벌룬을 넣어봤습니다. 지원병력은 삼 벌룬 일 웅골 또는 일 얼골 일 웅골도 좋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으로만 COC를 하기 때문에 유닛과 마법 종류를 최소화한 것이고 각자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변화를 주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외곽홀 투명 분노타워 배치고요. 요거는 분노타워 주변에 파볼을 날리면은 정말 맛있긴 한데 자칫 잘못하면 시간초가 나올 것 같거든요. 요거는 홀 쪽에 파볼을 날린 다음에 워일 파트에서 홀하고 그 주변을 제거하고서 본대를 넣어볼게요. 일단 벌룬 넣어서 뇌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없는 것 같죠? 그러면은 워든이 바로 홀 쪽으로 직행하기 때문에 팝을 먼저 넣을게요. 투명, 지진, 파볼, 얼음블록. 오케이. 힐러 붙여주고요. 토템 넣어줍니다. 이러면은 어그로 다 끌렸죠? 이제 워일 파트 진행하면 되거든요. 근데 롱샷도 아프고 킹도 아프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헤드헌터 붙여주고요. 홀 제거된 건 좋죠? 와, 근데 이거 워든 체력이 깎이는데 계속? 와, 조금 위험했네요. 롱샷은 뭐 그냥 일 대일로 잡아주면 됩니다. 오케이. 웅골 넣고 요거 시즈 훈련소로 바꿔서 갈게요. 그냥 시즈 훈련소 여섯 시 퀸 넣어주고 견습생, 나머지 웅골 넣어줍니다. 킹은 열 시에 넣을게요. 로챔은 잠깐만 상황을 보겠습니다. 킹 쪽에 토템, 분노 넣어서 중앙을 빠르게 밀어줄게요. 로챔은 킹 쪽에 붙일게요. 헤드헌터, 과성장은 분노타워 터지면 과성장. 오케이. 클랜성의 동마법, 킹스킬. 아직 투명 세 개 남아가지고 완파 나올 것 같거든요. 마음만 잘 쓰면.
투명. 오케이. 아직 폭스 살았어요. 아이고. 오케이. 폭스 투명. 좋죠. 한 번 더 투명. 로챔 스킬. 오케이. 요러면은 끝났네요. 중앙홀 쌍분노 돌돌이 배치고요. 요거는 분노타워 쪽에 팝을 날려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열한 시 쪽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저는 한 시 쪽 분노타워에다가 팝을 날리고서 통발 넣어서 홀 잡아볼게요. 벌룬, 워든, 힐러 넣어줍니다. 요거 워일 파트를 좀 길게 해야 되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힐러를 한 개 안 넣었었네요. 힐러 넣어주고요. 곳곳에 아처들 넣어줍니다. 만약 방금 전에 방타가 빡센 곳에서 워일 파트 했으면은 스킬 빠졌을 수도 있어요. 힐러 한 기를 안 넣는 게 굉장히 좀 크거든요, 체감이. 확실히 파볼 조합을 자주 안 쓰니까 이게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상황 좋고요. 여차하면은 분노 넣어야 됩니다. 분노 넣어주고요. 상대방 영웅 잡아낼 수, 어, 잠깐 되나? 투명 넣어야 되나? 투명. 요거 좀 애매하긴 했는데 워든이 죽는 거보단 나으니까 일단 투명 넣었어요. 얼음블록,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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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광, 지진. 아이고, 아, 실수했다. 괜찮아요. 운골 넣고 퀸, 나머지 운골 넣고 통발, 견습생, 일곱 시에 킹, 벌룬 넣고 토템, 로챔은 킹 쪽에 붙일게요. 요거 지금 일부러 견습생을 통발 쪽에 넣었어요. 체력을 오랫동안 보존하려고. 토템 넣고 클랜성의 동마법, 그래야 중앙까지 확실하게 통발이 들어가거든요. 과성장은 분노타워 터지면 넣을게요. 마지막 토템 홀 잡아냈고요. 킹 스킬. 아, 요거 안되겠다. 먼저 과성장 쓸게요. 복수타워 밀어내야죠. 통발도 잘해주고 있고요. 오케이. 나머지 클랜성 변경 나왔거든요. 별로 안 좋죠. 하지만 과성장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헤드헌터, 로챔 스킬. 와, 이거 빡센데?
이제 분노타워 터지겠죠? 퀸 스킬. 퀸 스킬은 삼십 초 남았을 땐 무조건 써야 돼요. 요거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게 워든이 왜 죽었냐면 투명을 넣는 순서를 잘못했어요. 워든에서 가까운 쪽부터 투명을 넣어야 워든이 딴 데로 이동을 안 하거든요. 확실히 오랜만에 쓰니까 잔실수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조합은 꾸준히 계속 쓰면서 흐름을 유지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외곽콜 투명 분노 배치고요. 요것도 전설에서 엄청 많이 만나죠. 요거는 공식대로 그냥 가면 됩니다. 일단 벌집폭탄 범위 확인해주고요. 방사포까지. 오케이. 힐러를 넣을 때 방사포를 좀 피해서 넣어야 돼요. 벌룬, 워든, 힐러를 최대한 방사포에서 각도가 안 닿게 넣을게요. 슈바 넣어서 길 정리 좀 해주고요. 이러면 워든이 여섯 시 쪽으로는 절대 안 가거든요. 오케이. 슬슬 방사포 범위 내로 워든이 들어가긴 하는데 워든, 힐러, 방사포가 일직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방사포가 워든을 때려도 힐러가 체력이 안 달아요. 이제 슬슬 분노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위험 구간이죠. 투명을 넣을까? 아니야, 분노 넣을게요. 오케이. 벌집폭탄 쪽에 과성장. 좋습니다. 요거 방사포까지만 잡은 다음에 팝을 날릴게요. 과성장 시간이 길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도 돼요. 방사포 제거되면은 얼음블록, 투명, 투명, 퓨, 광, 지진. 오케이. 오, 클랜성 안 날라갔어? 일단 갈게요. 퀸 넣고 견습생. 야, 이게 자꾸 잔실수가 나오네요. 벌룬, 동마법 대기, 투명타워 발동됐고요. 클랜성 다 나왔는지 확인해야 돼요. 클랜성의 동마법, 토템 넣고 다섯 시에 킹, 네 시에 로챔, 토템 넣어주고요. 퀸 스킬, 킹하고 로챔이 여섯 시 구역 밀어줄 거예요. 투명. 어, 요거 벌집 폭탄 조심해야죠, 지금. 계속 맞는데?
로챔 스킬. 와, 이거 너무 아파가지고 스킬 써야 돼요. 다시 투명. 마지막 토템 넣어주면은 오케이, 끝났네요. 한동안 스팸 기도 조합만 썼더니 파볼 감각이 완전 떨어졌네요. 다시 파볼 운골 조합 좀 쓰면서 감각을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완파를 가져왔습니다. 어, 이 배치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건데, 아, 한국 유저분이시네. 와, 근데 영웅존까지 똑같이 쓰고 계시네요. 요거 방출기 낚시 있거든요. 저거 조심해야죠. 파볼을 분노타워에 날린 다음에 본대는 여덟 시에서 놓고서 쭉 한 바퀴 돌려볼게요. 벌룬 놓고 워든, 힐러는 잠깐만 좀 상황을 볼게요. 힐러 넣어줍니다. 오, 빨콩 걷어내는 거 좋죠. 벌룬이 최대한 좀 많이 걷어내주면 좋거든요. 아, 저쪽에 빨콩 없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처타워 잡으면은 팝을 날릴게요. 이제 슬슬 타이밍이죠? 오케이. 얼음블록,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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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광, 지진. 오케이. 일단 조금만 더 정리할게요. 시간 있으니까. 시즈머신은 뭘 쓰지? 일단 대공포 정리하면은 본대 넣을게요. 운석골렘, 퀸, 유닛 발사기 쓸게요. 나머지 넣고 아홉 시에 킹, 로챔은 킹 쪽에 붙입니다. 토템, 벌룬, 견습생. 일단 킹이 위로 올라가면서 길 정리 잘 해줄 거고요. 천천히 천천히 밀고 올라가면 됩니다. 검콩 하나 발견했고요. 아직까진 그렇게 막 위험하지 않아서 토템이나 과성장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분노타워 터지면은 과성장입니다. 킹 스킬 쓰고 과성장. 오케이. 분노 넣어서 빠르게 밀어줍시다. 독마법으로 영웅까지 같이 효과 넣었죠? 로챔 스킬. 지금 본대가 많이 살아가지고 요거는 충분히 완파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한동안은 해외에 좀 있을 예정이라 업로드가 예전처럼 빠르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시간이 되면 최대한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클랜의 하지노 프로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